네, 매직카우 마술사랑입니다. 자, 엘리베이터 마술 연출 다 보셨습니까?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드를 스탑을 외치잖아요. 자, 뭐 이건 여기는 뭐 트릭이 없어요. 자, 관객이 골랐어요. 그죠? 자, 뭐 이런 식으로 고르게 해도 됩니다. 꼭 굳이 멋있게 할 필요는 없어요. 자, 뭐 하나 골랐어요. 그죠? 자, 관객이 고른 카드를 자, 이쪽에 넣는데 뒤쪽에서 자, 이렇게 자, 각도를 자, 여기서 이렇게 틀어요. 그냥 이렇게 넣지 말고요. 이렇게 넣으면 나중에 빼기가 힘들어요. 어, 설명드릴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일단 이 카드를 한번 실제로 한번 넣어보세요. 넣, 넣게 되면 어떨 때는 이렇게 앞으로 톡 튀어나오고요. 어떨 때 잘 넣, 잘 넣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아요. 그죠? 음, 그래서 그것을 이용한 착시? 착시 현상인데, 그죠? 착시 마술인데, 실제로 가운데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가운데쯤에, 뭐 꼭 굳이 가운데는 아니어도 돼요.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죠? 얘가 이제 미, 이 카드 쪽으로 미, 미, 밀어버리면 얘가 나오겠죠, 앞으로. 그죠? 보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이 모서리로, 이 모서리 부분으로 그 부분을 딱 찔러 넣어요. 그럼 딱 나오게 돼 있어요. 그죠? 딱 나오는데 진짜로 가운데에 넣어버리면 안 돼요. 진짜 가운데 넣으면 절대로 이 가운데 게 밑으로, 밑으로 올 수 없잖아요. 그죠? 자, 자, 관객이 고른 카드 삼 클로버입니다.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자, 삼 클로버만 뽑았다. 그러면 이렇게 넣었어요. 그죠? 그럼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옆에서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모서리 쪽으로 딱 넣었죠. 그 상태에서 얼른 빼서 밑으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톡, 이게 튀어나와야 됩니다. 중요한 건 튀어나오게 하면 관객이 어, 진짜 넣었구나 생각하잖아요. 그때 재빨리 살짝 당겨서 손목을 살짝만 트세요. 너무 많이 틀면 편하니까, 그죠? 해서 살짝 해서 밑으로 딱 갖다 놔요. 자, 앞에서 보이, 앞에서 보일 것 같아요? 이거를 조금 내려주시면 돼요. 각도를. 그럼 올리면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만 내리시면 절대 보이지 않으세요. 한번 찔러 놓고, 자, 찔러 놓고, 자, 자, 보이세요? 안 보이죠? 그냥 그래서 앞쪽을 좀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딱 해주면 돼요. 이 상태에서 뭐 하나, 둘, 셋 해서 그냥 이렇게 보여줘도 되고요. 뭐 아니면 아까처럼 연출처럼 이렇게 해서 카드, 카드가 순식간에 내려갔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쉽죠? 아주 간단하죠? 엘리베이터 마술이었습니다.